자기 주장 없어서 써먹기 좋은 미스티 등장.
한결같은 계절 아직 계속될 거야. 바인더에 비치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시입니다. 자, 오늘 또 한강 세빛 둥둥섬에 왔는데요. 제가 또 올 줄은 몰랐는데 아무튼 왔어요. 오늘 B.R.I.E.F 소집령 반주년 행사 기념해서 토요일날 바로 찾아왔고요. 이렇게 세빛 둥둥섬도 있고, 약간 소집령이라고 하니까 예비군 오듯이 지금 오는 느낌이거든요. 약간 이 왼쪽이 카페고 오른쪽이 굿즈줄 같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사람 지금 엄청 많죠? 그럼 일로 가야 되나 본데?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받고 가야 되나요?
네, 저희 인적사항 대신 적어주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붕입니다. 예, 오늘 고심님이랑 처음 만나는데 되게 반갑네요. 재밌게 <laughs> 같이 한번 영상 촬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온도 30도 되거든요. 그래서 한강 지금 강변이라서 지금 덥고 습하고 난리예요, 난리. 그리고 어제 비 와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더위 대비를 좀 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오시면 일단은 먼저 다 기다리고 예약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스탬프 투어도 할 수 있게 종이를 나눠주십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뭐 카페나 아니면 스테이지 가가지고 도장을 찍을 수 있게 이렇게 나눠주세요. 오늘 이렇게 클로카이 이렇게 포토 스팟도 있습니다. 이거 근데 1대 1대 이거 완전 극키 사이즈인가?
이거보다는 좀 작은 것 같긴 해요. 그쵸?
그런 거야?
이거보다는 좀 크긴 한데 한 베프리 말고 다른 거 있나? 레이어 A.
쭉쭉쭉쭉 있는 것 같아요. 4명. 그거 건드려도 되는 거예요?
모델 유저는 건들면 안 될 것 같고 모델 2.
어?
오? 바로 찍히는데? 뭐야 이거?
<laughs> 이게 이렇게 바뀌네요.
아, 바뀌네.
클로카이.
클루카이 나왔다. 오!
두 장.
오, 되게 잘 나왔는데요?
여기 베프리랑 클로카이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좋다.
아, 자, 이렇게 음식도 준비를 해놨어요. 이맛 닭강정. 이맛 닭강정 뭐야? 이렇게 입장 뭐 포토카드도 줍니다. 뭐야? 사람마다 다르네? 나 유이인데 저 유이.
뭐 받았어요? 이거 레어인데요, 이거?
<laughs> 그런가? 너무 이쁘다. 아, 여기 전시회 같이 이렇게 좀 해놓으셨네요. 엘모에 대한 설명도 있어요. 이렇게 스킨, 핀 리얼 사이즈인 것 같은데 등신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등신대도 있고 영상도 뭔가 이게 전시회처럼 돼 있네요. 전시회처럼. 엘모 숙소다, 숙소. 숙소에 그리고 코스펜도 있고요. 곰인형도 있네요. 원래 있던 건가? 이렇게 PV 영상 틀어놨어요.
건붕이님 약간 수영복 앞에서 오래 계시는데? 수영복 앞에서 오래 계시네요. 수상한 무빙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거 파파샤인가? 이거 파파샤야? 이거 optical 아니야? 파파샤가 요거거든요? 근데 여기 파파샤가 아니라 봐봐, 이거 optical이잖아. 아, 이게 optical이네. 사성무기네, 사성무기. 찐빠 찾았습니다, 찐빠. 오, 뭐야? 오, 빨리 안 올라온데?
네, 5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생각보다 잘 안 오르는데요? <laughs> 보는 것보다 어려운데? <laughs> 내가 볼 때 되게 쉬운 줄 알았는데 이거 직접 올라가니까 좀 이상하던데요? 아, 이렇게 붕괴 shard 5개 모았습니다. 5개 이걸로 가차 한 번도 못 돌리는데?
오! 오! 오, 대박 나왔어.
왼쪽에 쪽 중박이랑 대박이 많으니까 왼쪽에 몰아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2개. 근데 얘 어떻게 해요? 아, 최대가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최대로.
이거 빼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마키아토 맞춰주세요.
3번,
마지막으로 큐티 맞춰주세요.
13번, 16번.
두 개 맞으셔가지고 3개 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다 외우고 있었는데 마키아토 나오자마자 지금 뇌정지 와가지고, 아, 이거 객관적 쌀먹 실패.
글자 선택하여서 돌리시면 되십니다.
저는 액세스 권한 하겠습니다.
어떤 걸로 하실까요?
맞춰놓고 해야 되나요? 그냥 하면 되나요? 안 되겠는데? 넘어갔는데? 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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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완벽히 이해했어. 오케이. 자, 쌀먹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미니게임 해가지고 이것도 얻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한강 물가치고는 굉장히 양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괜찮은데? 퀄리티? 이쁜데? 이게 키링. 근데 굿즈 생각보다 이뻐요. 그리고 요거는 블럭. 레고 같은 거 같은데 귀엽다. 그리고 클루카이 세트. 아, 이거를 빨리 작성을 해야 되나? 나 아직 마음의 준비를 못했는데? 저는 수오미 가려운 캠배치로 구매할게요.
이렇게.
템플츠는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캠배지가 랜덤이래요? 아, 랜덤 뽑기로 나오는 거구나. 자, 이렇게 캠배지랑 그리고 수호미 등신대 샀습니다. 여기 파메리 스탠드는 이렇게 있고, 아, 이 캠배지가 랜덤이었어. 스탠드도, 아, 스탠드 퀄리티 좋던데 유이 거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유이를 조금 급하게 사가지고 못 샀어. 와, 근데 날씨 진짜 좋다. 아, 이렇게 야외 스테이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좀 퀄리티 있어 보이는 게 멋있는데 굉장히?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탬프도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다 모았고 이거 제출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오후에 다시 오니까 또 페리케아로 바꿨어요. <laughs> 자, 지금 이렇게 메인 무대에 이렇게 나왔고요. 6시 반쯤에 시작을 하는데 벌써 사람들 많이 모여 계십니다.
우리 샤크리 인형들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기 주장 없어 써먹기 좋은 미슈티 등장. 우리 망했어요, 지휘자님. 엘모 완전 구멍 숭숭 바람 숭숭이에요.
들어갑니다. 용기의 잘 연기를 할 수 있는 지휘자님들의
가야겠다. 저는 뮤지티 성우님.
네, 앞쪽에 와주시고요. 올라가셔서 함께 해주시면 내려가실 때 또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대사를 좀 들려주실지.
저는 이제 미슈티를 뽑으면 이제 가차 등장 대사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기 주장 없어서 써먹기 좋은 미슈티 등장.
호흡이 너무 좋은데요?
망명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소녀전선 망명 B.R.I.E.F 소집 이렇게 엔딩했습니다.